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, 고생이 많네. 몇 시 정도 끝나? 어? 그냥 커피 한 잔 먹게. 아니, 뭐 오전에 약속 있어? 어? 뭐 약속 있어? 아, 아니야. 나는 뭐 상관없고. 어, 10시 넘어서? 어, 점심 먹으려고 했지. 뭐 점심 약속 있어? 어? 아, 알았어. 그럼 점심 맛있게 먹어. 아, 좀 상황 봐서 내가 전화할게. 우리 저기, 아, 그냥 좀 드라이브 좀 하려고 당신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지. 아, 약속 뭐 따로 취소는 하지 말고 좀 전화할게. 어, 알았어. 어, 뭐 무슨 뭐 중요한 거야? 사람들 만나는 거야? 어, 사람들 만나는 거 만나. 그게 낫지. 나보다 낫잖아. <laughs> 어, 그래, 나하고만 저기래. 그래. 밥 먹자. 나 한 10시쯤이면 대전 넘어갈 것 같은데. 알았어.